올드쿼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나도 처음 와보는데 하노이 Street Food Tour, 김치워 베트남 78A 트러짱 스타 여기네. 여기입니다. 여기 어디 가는 것만 하면 하롱베이도 여기서 가는데 투어 예약을 여기가 되는가 봐. 하롱베이 one day tour, tour? 왜? 후에까지 아니고 후하루. 여기가 그 여기 아니네. 하선 여기네. 하선 풍짱 office. Office가 이렇게 작아서 어떻게. 와, 비 온다, 비 온다. 큰일 났네. 형님, 숙소를 이 근처에 잡으실랍니까? 우리 버스 타던데 HK 그 근처에 그 호수 쪽에 잡으실랍니까?
호수로 가지 뭐.
하선 풍장 합작 사무실 롱비역 가는 큰 길가에 있네요. 근데 엄청 작아요, 엄청 작아. 그냥 컴퓨터 한 대 놓고 그 옆에는 수화물 붙이는 곳. 여기 옛날에 한번 와봤는데, 요건 동수원시장이 있는데. 요 근처가 하노이에서 처음 시작했다는 분짜집인데, 이거 다리 밑인데 어딘지 모르겠네, 안 가봐서. 안 돼. 여기 동수원시장 근처입니다. 동수원시장. 동수원시장은 살 것도 없고 볼 것도 없고, 아침에 이제 새벽시장 이렇게 이제 영상 촬영으로 가는 한국 유튜버들이 많아요. 근데 나는 새벽에는 안 가봤습니다. 낮에는 한번 가봤는데 손님이 없어요, 손님이. 동수원시장 손님이 없어요. 갈 필요도 없어요.
하노이에 도착했습니다. 빨리 숙소부터 형님 잡아야 됩니다. 한국. 아니, 안 되겠다. 좀 피해야 되겠다. 아니. 와. 여기, 앞에, 앞에. 비가 엄청 와서 잠깐 피했습니다. 이 사람도 예상을 못해요. 일기예보가 안 맞으니까 막 치우기 바쁘네. 아이고, 어차피 숙소를 다시 호안끼엠 호수 근처로 가야 되니까 여기다 잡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가는 도중에 비가 엄청 옵니다.